현미하면 건강에 좋은 곡물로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현미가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곡물일까요? 먼저 답을 하자면 현미는 당뇨인에게 좋은 곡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당뇨병 환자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현미가 당뇨인에게 좋은 이유를 알아보고 어떤 분들이 현미 먹는 것을 조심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겨층과 배아를 모두 벗겨낸 백미쌀과는 다르게 현미는 왕겨만 제거해서 겨층과 배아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섬유질과 다양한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데요. 균형 잡힌 건강한 식단이 필요한 당뇨인에게 현미는 좋은 곡물이 됩니다. 특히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플라보노이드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인체 염증을 줄이며 암, 심장병, 치매와 같은 질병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다양한 연구에서도 현미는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소화기 건강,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현미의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는 어떻게 될까요? 현미의 혈당지수는 GI 55 정도로 낮은 혈당지수에 속하지만 저혈당 식품 그룹 내에서도 최상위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먹을 양인 150g을 섭취했을 때 혈당 부하지수는 GL17로 중간 혈당 부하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미에 비해 현미는 섬유질이 풍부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탄수화물의 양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가 낮은 식품은 아니기 때문에 섭취 시 자신에게 맞게 양을 조절해 드셔야 합니다. 현미가 당뇨병 환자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연구 내용들이 있는데요. 국립의학도서관에 게재된 연구에서는 현미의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지연시켜 식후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줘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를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일본의 성 마리안나 의과대학의 한 연구도 있는데요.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식단에 백미를 포함한 그룹과 현미를 포함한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현미밥을 먹은 그룹의 식후 혈당 수치 증가폭이 낮았으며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만 관리 곡물로도 좋은데요. 비만은 당뇨병의 위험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당뇨병 관리의 체중 감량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과체중과 비만인 분들을 대상으로 두 달간 하루 한 끼를 현미밥으로 섭취하였더니 허리둘레와 체중이 감소하였고 이로 인해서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처럼 현미는 당뇨인에게 좋을 뿐만 아니라 당뇨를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그런데 현미밥으로만 먹기에는 조금 먹기가 힘듭니다. 그렇다면 백미와 혼합해 드시면 좋은데요. 백미와 현미를 1대3 비율로 혼합해 드시면 좋습니다. 20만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백미와 현미를 1대3으로 혼합해 먹었더니 당뇨병의 위험을 17%까지 낮추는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도 좋은데요. 현미에는 리그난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서 심장병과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도 심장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인 마그네슘 역시 풍부해서 심장 박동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좋고 심장 마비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현미는 글루텐 프리 식품인데요. 글루텐은 밀이나 보리, 호밀 등과 같은 곡물에서 발견되는 단백질인데 몇몇 분들은 이 글루텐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 증상으로는 설사, 복부 팽만감, 구토, 위통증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을 가진 분들은 아토피, 비염, 기관지 천식, 결막염 등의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글루텐이 없는 식품을 찾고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이 현미는 글루텐이 없어 자가면역 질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미의 효과를 알아봤는데요. 당뇨병 환자에게 좋다는 것은 알겠는데 어떤 분들에게 좋지 않다는 것일까요? 바로 당뇨인에게 발생 위험이 높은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는 칼륨과 인이 다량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칼륨은 심장 기능과 근육 수축, 신경 전달, 신장 건강 등 신체 모든 기능에 칼륨이 필요합니다. 칼륨은 신장 기능에도 좋은 영향을 주기는 하지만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악영향을 줍니다. 신장 질환이 있을 경우 칼륨 배출이 힘들어져 혈액에 축적되면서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통계를 보면 신장질환 환자의 약 50%에서 고칼륨 혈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고칼륨 혈증이 발생하면 심장 박동이 비정상적으로 돼 심장마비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신장질환 환자의 경우는 매달 혈액검사를 통해 칼륨 수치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성인 남성의 경우는 3400mg, 여성은 2600mg의 칼륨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는 칼륨을 제한해야 하기 때문에 건강 상태에 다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하루 섭취량을 2000mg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 100g에는 칼륨이 240mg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인은 어떨까요? 인은 강한 뼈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인데요. 신장 기능에도 중요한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양소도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인도 몸 밖으로 배출이 힘들어져 몸에 쌓이기 때문인데요. 인이 몸에 쌓이게 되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 뼈가 약해져 골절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칼슘이 빠져나오면서 혈중 칼슘 수치를 높이는데요. 그럴 경우 혈관에 칼슘이 침착되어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인 섭취량은 700mg인데요. 하지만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더 낮은 섭취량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현미의 경우는 100g당 300mg의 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미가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이유와 어떤 분들이 먹는 것을 조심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일부 당뇨인들 중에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인과 칼륨이 풍부한 현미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신장질환이 없는 당뇨병 환자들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섬유질이 풍부하기는 하지만 탄수화물 역시도 무시 못할 정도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혈당 목표치와 탄수화물에 대한 반응을 잘 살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로 하는 탄수화물의 양이 있다면 그 목표치에 맞게 현미와 저탄수화물 식품인 야채, 생선, 닭고기 등을 적절히 포함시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서 드신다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건강한 지방, 항산화 성분 등을 섭취할 수 있어 당뇨인들의 혈당 조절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